안녕하세요. W 스튜디오입니다. 평택 고덕국제신도시 대광로제비앙 모아엘가 분양 소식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립니다. 평택의 부동산 조정대상 지역 해제가 되면서 규제가 완화되었습니다. 그에 따라 아파트 청약 자격 또한 완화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대광로제비앙 모아엘가가 어떤 건물인지 고덕신도시 계획지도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대광로제비앙 모아엘가는 에이 오십오 블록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공급 규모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 층 이십 개동 총 천이백오십오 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주택형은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 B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분양가는 아직 책정되지 않았지만 제 생각에는 오억 초반대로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이전에 소개해드린 고덕 대방 디에트르와 같은 이 단계 개발 지역에 위치해 있는데요. 고덕 대방 디에트르와는 조금 달리 조금 더 안쪽에 국제학교, 특목고, 중초등학교와 가깝게 위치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자차를 이용한 교통편은 사실상 이 단계 개발 지역에 위치해 있으면 비슷하게 좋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다만 평택 시내를 통과하는 비알티 버스 정거장과는 거리가 조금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충분히 걸어서 다닐 만한 거리이기 때문에 나는 대중교통을 잘 이용하지 않고 그거보다 학군이 더욱 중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곳 고덕 대광 로제비앙 모아엘가에 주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평택 고덕에서 특히 에듀타운 근처의 이 단계 개발 지역이 좋은 이유 중 하나가 예술의 전당, 박물관, 도서관과 같은 부대시설을 함박산공원 안에서 유치 중이기 때문에 그것들을 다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문화생활을 즐기기 위해 멀리 나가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항아리 상권이 되기 좋은 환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린 부대시설 외에도 상권을 보고 다른 일반 편의시설 또한 들어올 가능성이 커진다는 점 또한 좋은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투자 포인트로 국제학교 유치를 꼽을 수가 있는데요. 현재 평택시는 고덕국제학교의 우선협상 대상 학교로 스위스, 미국의 명문학교 법인 세 곳을 선정했다고 합니다. 제 영상 에듀타운의 교육, 학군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영상을 보시면 참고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레장 아메리칸 스쿨, 폴리테크닉 스쿨, 리버데일 컨트리 스쿨 그곳 세 곳 중에 한 곳이 선정됩니다. 평택시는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한 세 개 학교 법인을 대상으로 검증을 거쳐서 올해 연말까지 최종 한 곳이 고덕국제학교 운영법인으로 선정할 계획입니다.
평택 고덕국제학교는 정원의 사십 퍼센트를 내국인, 특히 평택 거주 학생을 우선 선발하도록 추진 중입니다. 그리고 평택 고덕국제학교는 한국 정규교육에서 인정되지 않는 비인가 국제학교가 아닌 인가국제학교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두 가지가 해외 명문대학 진학을 위해 국제학교 입학을 고려하고 있는 많은 학부모님들에게 매력적인 포인트로 거론되고 있다는 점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고덕국제신도시 대광 로제비앙 모아엘가 분양 소식을 학군을 중점으로 알아보았는데요. 청약 일정이 나오는 대로 후속 영상을 만들어서 다시 한번 찾아뵐 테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